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를 정지당하고 검찰, 경찰, 공수처가 먼저 서로 앞다퉈서 구속시키려고 경쟁을 벌이면서 수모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국민의힘은 지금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광화문의 파면 촉구 집회만 하더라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에스엔에스에 오월 광주의 촛불로 광화문을 밝게 빛내자며 광주까지 소환했는데, 도대체 국민의힘은 대통령 탄핵 중단과 이재명 구속을 외친 보수 집회에 특별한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말 한심하게 그지없습니다. 탄핵 표결을 저지하지 못한 국민의힘은 여전히 비대위원장조차 추대하지 못하고 향후 전국 돌파할 방향도 제대로 세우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불려가 수사받기 직전인데도 당내에서는 이에 대한 어떠한 대응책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스스로 변호사를 선임하는 등 외롭게 대응하고 있는데도 변호사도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구속되고 탄핵이 인용되길 바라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렇게 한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와 달리 민주당은 윤 대통령을 구속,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노동단체의 파면 요구 확산 등을 위해 당대표, 원내대표, 최고위원 등이 전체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쫓아내가지고 벚꽃 피는 사월에 대선을 치르겠다는 의도입니다. 야권이 백구십이 석이나 되는데도 이재명 대표에 대한 불만도 나오지 않고 일사불란하게 대통령과 한덕수 권한 대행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재야 세력과 시민사회단체, 민주노총 등 노동 세력도 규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대통령을 보호하려는 치열한 노력을 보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재명 대표 유죄 판결 이후 헌법재판소에서 결론이 나오길 바라는 소극적 처신으로밖에 곤란합니다. 중복 수사 금지 촉구와 구속하지 말라는 당의 목소리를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어야 합니다. 대통령이 언급한 계엄 사유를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정선거에 대한 논란 수사도 요구해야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 의혹 제기자를, 의혹한 음모론자들을 처벌하는 법을 발의한다고 하는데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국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했는지 알 수 있습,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음, 바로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입니다. 입법을 폭주하고 예산을 폭주하고 네, 탄핵을 폭주하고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고 그리고 부정선거를 밝히겠다는 거 아닙니까? 진실을 규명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뭐가 아쉬워서 진실을 규명하겠다는 겁니까? 이 자유대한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종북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십삼 일이죠. 어제부터 공세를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을 협박하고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하고 헌법재판관 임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넘어 한덕수 권한대행까지 끌어내리겠다고 벼르는데도 여당은 어떤 대책을 세우, 세우고 있는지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국회에서 탄핵 표결을 저지하지 못한, 못한 데 대해서 철저하게 반성해야 합니다. 향후 야당의 무차별 공세에 단일 대오로 대응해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인용을 저지하는 데 국민의힘의 당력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여당이 내분에 휩싸여 이번에 대통령 탄핵 인용을 저지하지 못한다면 향후 국민의힘은 계속 야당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대한민국의 모든 체제는, 모든 경제활동, 개인이든 법인이든 자영업자든 모든 기관이든 단체는 쇠락의 길로 들어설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끝장입니다. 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고를 갖고 있는지, 자기만 권력을 유지하고 경제적 이익만 추구하면 되겠습니까? 국민들은 괴돼지로 보는 것입니까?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 국민의힘의 대오 단일 대오로 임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